감성경제방송 돈다방미스리 7월 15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일주일 전에 코스피가 2350포인트까지 상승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증시가 반등했다고 흥분하시면 안 되고 여전히 우리는 변곡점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장 분위기를 좀 말씀드리면 유일하게 지금 주식시장에서 매수하고 있는 매수 주체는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그래서 아까 장중에 코스피 시장은 2300포인트를 이탈했었고요. 2300포인트 이탈하자 기관들의 매도세가 조금 더 많이 물량이 나왔고요. 개인들의 매수 덕분에 삼성전자 2% 넘게 상승하고 있고 현재 삼성전자 지금 58,900원에 전개되고 있는데 코스피 시장은 2300포인트를 만회를 하고 지금 플러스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식시장 분위기는요, 미쓰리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크게 다를 바가 없을 것 같아요. 어떤 방향이냐? 여전히 2250포인트는 열어두셔야 됩니다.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2300포인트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계신데 가장 안타깝게도 개인들은 사실 이렇게 매수 주체로서 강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2300포인트를 이탈할 경우 또 주식시장에서 고여있던 어떤 그런 물량들이 좀 소화가 되고 몸이 가벼워지고 반등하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전개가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방은 2250까지 열어두고 대신 상단은 2000, 글쎄요, 한 400은 좀 어려울 것 같죠. 지수를 아주 타이트하게 가둬두고 지금 뭐 코로나 관련주라든가 이런 종목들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고 최근 방송에서 많이 언급을 해드렸지만 주식이라는 녀석은 어떤 경기 침체라든가 금리 인상이라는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빨리 반응을 합니다. 그 빨리 반응 이유는 바로 현금화가 빠르기 때문이고요. 대신에 그렇게 빨리 반응하고 먼저 빠지고 그리고 빨리 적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가장 걱정스러운 부분은 이 연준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나라 금통위 이런 금리 인상을 통해 이제 부동산 시장이 받을 영향이 더 걱정되는 거고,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악재들을 다 받아놓은 상태다. 그리고 이미 눈높이가 크게 낮춰져 있는 상태죠.
제가 요즘에 주식이랑 부동산에 대한 그 차이를 많이 말씀드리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주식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수를 해도 그게 수표처럼 생긴 어떤 종이 쪼가리가 여러분들 손에 쥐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 지갑에 들어와 있어야지 내가 꽉 쥐고 있을 텐데 주식을 내가 분명히 매수해서 갖고는 있는데 손해는 보고 있는데 내 손에 쥐어져 있지 않고 HTS 프로그램을 열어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숫자로 표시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간 느낌이 내 거 같지 않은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손해를 보고 있고 앞으로도 뭐 비전이 좀 없어 보이고 다른 쪽에 돈이 들어가야 될 일이 생긴다 그러면 굉장히 쉽게 정리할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안타깝지만 손해를 보고서라도. 그런데 부동산은 물건이 보이잖아요. 내 손 안에 쥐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 어떤 그 계약서든 매매 계약서든 아니면 그 건물이라는 집이라는 물건이든 일단 눈에 보이고 잡히기 때문에 이 잡힌 실체를 놓치는 걸, 놓는 거를 그렇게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버블이 늦게 발생하는 이유는요. 끝까지 버티려고 막 노력을 합니다. 주식을 팔아서 담보대출 뭐 상환하고 다른 거 정리하고 알바를 해서라도 비용을 마련해가지고 어떻게든지 부동산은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발생되고 있는 금리 인상이라든가 뭐 경기 침체라 이런 이슈들이 주식시장보다는 부동산에 빨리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제가 최근 들어서 아마 가장 많이 하는 멘트가 뭐 종목 장세, 선물, 그러니까 선수들의 장 이런 얘기 많이 해드리는데 주식시장은 물론 여전히 2250 그 이하도 살짝 열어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만 주식시장은 굉장히 빨리 적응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 속에서 2300이 깨지면 다시 회복하고 더 가기에는 무리가 있고 그래서 그 사이에서 계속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만약에 선물 양매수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요런 분위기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돈을 버실 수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변덕쟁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뻔히 보이는 움직임을 보이다가 한순간 방향을 확 틀어버립니다. 그랬을 때 그게 과연 언제인지, 무엇 때문인지를 빨리 예측해야 되고, 그리고 결국 인간이 할 수 있는 예측이라는 거는 점쟁이 빤스를 훔쳐입고 예언하기보다 바라보는 것보다 전망하는 것보다 대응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는 게 훨씬 더 지혜로운 투자자들이죠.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7월 14일 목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과 경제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떤 분께서 미쓰리 내년도 경제 이슈는 뭐야? 라고 물어보시는데 내년도 경제 이슈는 12월 달에 나옵니다. 네, 연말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아직 잘 안 보입니다. 예, 저 지금 2022년 하반기도 지금 아리까리한 상태인데 단지 제가 지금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 뭐냐면 제가 2022년 경제 이슈가 디폴트 그리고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 이렇게 두 가지를 제시했고 디폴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경기를 일으키진 마시라. 시장을 크게 망가뜨릴 정도의 이슈는 아닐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행스럽게 미쓰리의 예상대로 러시아 디폴트 문제가 부각됐습니다만 지금 시장에서는 뭐 그렇게 크게 영향받고 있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리랑카도 지금 디폴트된 상태입니다. 대신에 올해 2월 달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면서 일단 지금 어쨌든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미국을 비롯한 서방 제재 때문에 러시아가 디폴트된 상태, 그 이슈가 튀어나온 건 맞죠. 그럼 이제 하반기에 또 하나의 이슈, 바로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인데 이 돈이라는 거는 좀 쉬운데 이게 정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국제유가 전망하기 진짜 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국제유가는 수요와 공급만 딱 나눠가지고 요인들만 체크하면 됩니다. 공급 부분, 수요 부분. 그래서 만약에 국제유가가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오펙과 오펙 플러스 이 회원국들이 증산하면 되는 거죠. 공급을 늘려주면 되는 거고, 국제유가가 너무 떨어진다. 그러면 물론 감산이라는 부분도 있지만 하다 하다 안 되면 뭐 송유관에 구멍이 났다, 송유관이 오염됐다, 송유관에 금이 갔다, 그래서 청소해야 되고 수리해야 되고 그래서 당분간은 원유를 수송하지 못한다. 그러면 공급 차질 우려감이 발생돼서 유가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국제 유가는 굉장히 심플하게 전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정치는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주식시장을 전망하는 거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제가 아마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대통령으로 있을 때 방송에서 이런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아니 왜 경제에서 맨날 트럼프가 어쩌고 트럼프가 어쩌고. 근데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뭐 했습니까?
무역전쟁 있잖아요. 중국이랑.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미국이 중국과 무역전쟁을 했을 때 중국이 질 거다라고 얘기했지만 중국은 만만한 나라가 아니다. 그래서 끝까지 버틸 거고 중국이란 나라는 공간을 내어주고 시간을 빼들어 가는 민족이다 보니까 미중 무역 전쟁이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보면 저는 중국의 판정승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경제 부분에 있어서 어떤 정치적인 이슈가 이제 유입이 되면 그 어느 때보다도 머리가 아프고 전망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제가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을 이슈로 제시했는데 과연 어떤 그 그림이 그려질지 굉장히 지금 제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조 바이든 대통령 지금 지지율 떨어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안 떨어지고 있죠. 지금 엉망진창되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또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또 신흥국 증시에 그냥 환율 올라가고 그냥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집중을 해야 될 그럴 타이밍이 좀 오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나 주식이라는 녀석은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정신줄만 잘 잡고 너무 막 여러분들 실력이 없으면서 막 주식으로 막 큰 돈 벌려고 막 이러면 안 되고 지금 갖고 있는 손해 보고 있는 종목들 시간이 걸리더라도 잘 회복시켜서 어느 정도 회복한 상태로 정리를 하던 아니면 계속 투자를 하시던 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 또 그 신규 투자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이 현금을 갖고 있으라고 막 얘기하는데 왜요? 종목별로 매매만 잘하면 괜찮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거꾸로 매매하면 문제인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흥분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딱 지난주 금요일이 개인 투자자들 돈 갖고 있는 사람들 들어가기 딱 좋은 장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지금 오늘 금요일 증시, 짧게는 금요일 증시, 길게는 이번 주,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번 주 한 주 동안의 증시 분위기가 계속 펼쳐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수는 잡아두고, 그죠? 삼성전자 아무리 오늘 2%가 올라도 6만 원 회복 못합니다. 그랬을 때 지수 잡아두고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들마다 막 움직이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을 너덜너덜하게 만들 겁니다. 하물며 단타 치는 사람들조차도 너덜너덜해지게 만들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주식시장이 진정한 바닥을 만들지 못하거든요.
자, 7월 14일 목요일 뉴욕 증시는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0.46% 하락, S&P 500이 0.30% 하락, 나스닥이 0.03% 상승했는데요. 이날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한 이유가 전일에 이어 이날 발표된 6월달 생산자 물가지수가 5월에는 10.9를 기록했는데 10.9보다 높은 11.3을 기록했죠. 생산자 물가지수는 몇 달 뒤에 소비자 물가지수에 영향을 주는 지표입니다. 따라서 전일의 소비자 물가지수 9.1% 그리고 이날 생산자 물가지수 11.3%를 확인한 결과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라는 녀석은 쉽게 잡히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결과를 내놓은 거죠. 자, 그리고 목요일이니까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는데 전주 대비 9,000명 증가해서 24만 4천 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기준선이 30만 건인데 한 달 정도 전에는 20만 명 정도의 수준을 보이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갑작스럽게 지금 24만 4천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30만 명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고용 괜찮습니다만 지금 30만 건으로 가고 있는 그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여전히 지금 주식시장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금리 인상 이슈, 금리 인상이 가볍게 25bp, 50bp가 아니라 75bp, 1% 이런 금리 인상 이슈, 여기에다가 꺾여지고 있는 경제 지표를 통해서 경기 둔화 우려감, 이 두 가지 아주 강력한 악재가 주식시장을 지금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7월달 FOMC 회의가 이제 오늘자로 12일 남았습니다. 전일 뉴욕 증시가 하락했던 이유, 물론 크게는 하락하지 않았습니다만 하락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10일 정도 뒤에 열릴 7월달 FOMC 회의에서 연준이 1% 금리 인상하는 거 아니야? 이런 공포였죠. 그런데 이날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7월 달에 75bp 금리 인상 지지한다라고 얘기했고요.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도 7월 달에 75bp 금리 인상 선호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1% 인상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아이 왜 이래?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걱정하지 마. 75bp 할 거야. 이렇게 시장을 안정시켰죠. 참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주식시장에서는요, 75bp도 충격이 크고요. 1%도 충격이 커요. 그 두 차이가 25bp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런데 사람이 참 간사한 게요. 1% 금리 인상하면 어떡해라고 했다가 아, 아니구나. 75bp 하는구나. 그럼 괜히 안도합니다.
저는 이러한 그 인간의 아주 간사한 심리가 주식시장에 반영이 돼서 저는 주식은 말장난, 경제는 말장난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말장난이 주식을 움직입니다. 이러한 말장난이 인간의 심리를 건드리고 그러한 심리가 주식시장에 반영이 되기 때문이죠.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사실 저도 어저께 1% 인상하면 어떻게 하지라고 걱정을 했고요. 저는 연준이 1% 인상을 하던 75bp 인상을 하던 가장 염려되는 게 지금 우리나라거든요. 제가 요즘에 계속 부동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인데 현재까지는 대한민국이 이번에 금통위에서 50bp 금리 인상하면서 미국보다 50bp 금리가 높은 상태지만 이제 12일 정도 뒤가 되면 최소 75bp죠. 아니면 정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아니야, 나는 금리 인상 격하게 할 거야, 인플레이션 빨리 잡을 거야 해가지고 만약에 1% 금리 인상을 한다 그랬을 때 이제 미국과 대한민국은 최소 25bp, 그죠? 아니면 최대 50bp까지 금리차가 발생이 됩니다. 대한민국은 신흥국이고요. 그런데 이번에 저도 1% 금리 인상하는 거 아니야? 소비자 물가 지표가 너무 높게 나와서 1% 금리 인상 할 수도 있겠는데 저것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라든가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가 한 얘기를 보면 얘네들의 연준의 생각은 이런 거죠. 그래, 75bp 일단 금리 인상 하자. 1%는 너무 과격하고 일단 75bp 하고 그리고 대신에 지금 점도표 예정으로는 9월 달에 50bp만 인상하는 걸로 됐거든요. 그럼 8월 달에 회의가 없으니까 7월 달에 75bp 그리고 9월 달에 50bp가 아니라 75bp 할래 라고 얘기해버리면 우리가 뉴욕 증시에서 연준이 7월 달에 1% 금리 인상하면 어떻게 라고 걱정을 했는데 일단 1%가 아니기 때문에 안도할 수 있고 그리고 9월 달 FOMC에서 50bp가 아니라 75bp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해도 9월 달 FOMC는 한참 남았죠. 그렇다면 만약에 미쓰리 예상대로 75bp 금리 인상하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꺾이지 않으면 9월 달 FOMC 회의에서도 또 75bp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일단 질러 놓으면 저는 8월 달에 FOMC 회의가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뒷부분에 국제 유가 말씀드리겠지만 국제 유가가 이제 100달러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굳이 9월 달에 75bp까지 금리 인상할 필요가 있을까? 그럼 9월 달에 금리 인상 75 한다 막 이랬다가 75 안 하면 뉴욕 증시는 금리 이슈 하나만으로 봤을 때는 이제 금리 이슈가 좀 해소되는 분위기가 되겠죠.
과격한 연준의 금리 인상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끼쳤다면 이제 그 이슈가 사그러들면서 이제 그 자리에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아마 자리를 잡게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지금까지 저의 생각입니다. 자, 국제유가. 미쓰리가 올해 여러분 2022년 미쓰리가 생각하고 있는 WTI 가격은요, 평균 가격은 100달러 아래가 될 겁니다. 뭐 90몇 달러 정도가 될 겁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언제 얘기했냐면 국제유가가 100달러가 넘어가고 110달러가 넘어갔을 때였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그때 국제유가가 110달러, 120달러 막 갈 때 전문가들이 150, 막 200 얘기했을 때 제가 봤던 부분은 바로 올해 하반기 경기 둔화가 생길 것이고 그 경기 둔화에 가장 먼저 반응하는 애들이 국제유가일 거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하반기에 경기 침체 우려감, 즉 수요 감소 우려감 때문에 100달러를 반납할 것이다. 그러면 상반기에 100달러가 넘어갔지만 하반기 가격을 보면서 평균적으로 한 100달러 정도 될 거, 그러니까 100달러 아래에서 움직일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14일 날 우리나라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유가 전문가 협의회를 개최했는데 올 하반기 국제유가 배럴당 101달러에서 108달러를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국제유가에서는 미쓰리가 전문가죠. 예, 물론 모건이나 S&P 글로벌에서 101달러에서 105달러까지 전망하는 곳도 있었고요. 그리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여전히 130에서 140달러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올해 평균 가격은 100달러 아래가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렇게 국제유가가 올해 100달러 아래가 될 거라고 봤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IMF라든가 세계은행에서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하면 뉴욕 증시는 하향 조정하건 말건 자기 길을 가서 오히려 상승하지만 그 글로벌 경기 침체, 그러니까 글로벌 경제 성장률 둔화를 제시하면 거기에 가장 먼저 반응하는 애들이 국제유가거든요. 그러면 지금 7월달 하순에 7월 말로 알고 있는데, 말경으로 알고 있는데 IMF에서 글로벌 경제 성장률 또 추가적으로 하향할 거라는 지금 예상이 있죠. 그럼 국제유가는 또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 지금 사실 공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금 종전이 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국제 유가 시장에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슈가 별로 그렇게 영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제 유가는 하반기에 100달러 아래에서 계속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8월 달까지 오펙과 오펙 플러스 회원국들이 증산하기로 지금 한 상태이기 때문에 공급 측면에서 계속 지금 공급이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고요. 그러면 연준에서 크리스토퍼 월러라든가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 이 사람들의 말을 좀 믿어보면 7월 달에 75bp 금리 인상하고 8월 달 쉬고 그리고 9월 달에 필요하면 75bp 하겠다라고 얘기할 가능성이 높은데 분위기상 봤을 때 9월 달에 굳이 75bp 금리 인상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물론 여기에 외변수가 있으면 안 되죠. 외변수란 뭐냐? 지금 이 유럽이 금리를 인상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유럽의 인플레이션도 좀 굉장히 심한데 유럽이 지금 일본처럼 경제가 안 좋아서 금리 인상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ECB에서 금리를 인상할 예정이라고 했고 고작 25bp 하찮은 금리 인상을 할 거라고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7월 말경에 세계은행에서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하겠다라는 보고서가 나오겠지만 그와는 또 다른 오히려 유럽이 경제가 지금 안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25bp 금리 인상을 했어. 뭐 이렇게 얘기 나오면 우리는 여러분 2010년, 2011년도에 그리스 디폴트 관련돼서 유럽발 금융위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럽발 금융위기가 참 더러운 이유가, 지저분한 이유가 뭐냐면 한 나라가 빵 터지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2011년도에 그리스가 디폴트 됐을 때 그리스 디폴트 된 것 때문에 우리가 걱정했던 건 아니에요. 그놈의 그리스 디폴트에서 그 다음에 헝가리, 그 다음에 스페인 이렇게 도미노식으로 유럽 나라들을 디폴트 시켜버리는 게 아닐까라는 공포감 때문이었거든요. 그게 바로 유럽연합이 갖고 있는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유럽 경제가 안 좋으면 뭐 독일도 경제가 안 좋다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아직까지 주식시장에서는 유럽발 어떤 경기 침체를 아직까지 맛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난 2010년, 2011년도에 그리스 디폴트 때 한번 맛보아봤고 최근에 지금 유럽이 금리 인상을 못할 정도로 경제가 안 좋다. 인플레이션은 겁나 세다. 요 이슈를 아직까지 주식시장에 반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 이슈가 만약에 부각이 된다면, 저는 사실 제가 앞에서도 한번 중국 얘기해드렸는데 중국이 금융위기가 터진다 그러면 상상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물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리스크 안에는 담겨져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는 않은 리스크입니다. 진짜 중국발 금융위기 터지면요. 2008년도 리먼 사태는 명함도 내밀지 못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대신에 중국이란 나라가 갖고 있는 특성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제 그 어떤 리스크가 생겼을 때 지네들 안에서 소화시키고 지네들에서 그냥 뭉개버리고 뭐 이렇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만약에 하반기에 어떤 경기 침체에 대한 그 걱정을 하게 된다면 유럽의 경기 침체, 그러니까 유럽 경기 침체가 주식시장을 좀 스트레스 받게 만들 가능성이 있죠. 거기에다가 이제 미국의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조 바이든 대통령과 이제 공화당의 어떤 그 기싸움이라든가 중간선거 앞둔 이슈들을 계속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느 정도 증시에서 아유 이제 금리 인상 재미없어라는 싫증을 느끼고 있을 타이밍이기 때문에 과연 지금 주식시장을 힘들게 하고 있는 그 자리에 금리 인상이라는 이슈가 빠져버리면 누가 들어갈지를 이제는 계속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게 제가 레이더망에 잡혔던 게 이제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 유럽의 경기 침체 뭐 이런 정도 부분입니다. 뭐 계속 발생이 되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미쓰리 그러면 증시의 호재가 뭐가 있어요? 증시의 호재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장에서 7월 달에 1% 금리 인상을 할 거라고 떨고 있는데 아니야 75bp 할 거야. 이것도 일단은 안정감을 줄 수 있고요. 9월 달에 대신 50bp가 아니라 75bp 한다고 했지만 9월 달은 굉장히 멀리 있는 FOMC 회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시의 호재는 투자자들이 눈높이가 겁나게 낮아졌다는 점. 이제 여러분들은 2250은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앞에서 올 연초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3000포인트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랬잖아요. 그때 제 방송을 들었던 분들 얼마나 제가 미웠겠습니까? 제 미쓰리 이제 미친 거 아니야? 3000포인트 가야지. 그런데 진짜 여러분 이제는 아, 미쓰리 말이 맞네. 3000포인트는 이제 꿈도 깨야겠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낮아진 눈높이가 그 기대치가 어느 정도 주린이들을 이 주식시장에서 떼어내고 좀비들 떼어내고, 예. 그리고 외국인들도 이제 어느 정도 매도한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예전보다는 굉장히 적어진 거래량을 가지고 종목 장세가 펼쳐질 것이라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거죠. 주식시장은 이슈에 질려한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 금리 인상이라는 이슈가 좀 지루해질 것 같은데 과연 그 금리 인상이라는 이슈가 빠지면 그 자리에 어떤 이슈가 들어갈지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슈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제 방송을 들으시고 뭐가 들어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경제를 전망하고 경제를 공부하는데 굉장히 시야가 넓어지실 겁니다. 자, 개인들만 투자해서 2300포인트를 회복하고 있지만, 예, 뭐 그닥 그렇게 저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토요일 방송에서 금요일 뉴욕 증시 또 체크하고 과연 금리 인상이 빠져나온 그 자리에 또 다른 어떤 이슈가 들어갈 건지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조만간이라고 이제 딱 잡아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예, 저도 이제, 그냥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한번 해볼까라고 좀 계속 지금 테스트도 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아, 미쓰리 얼굴 좀 보여줘! 라고 하시는 분들 조금만 참고, 예, 기다려주시고, 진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예, 새날에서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자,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